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미국의 Veterans Day, 즉 재향 군인의 날을 맞아 미군 전사자들을 추도하고 참전 용사들의 희생을 기리는 행사가 워싱턴 곳곳에서 열렸습니다. 한국전쟁 기념공원에서는 장대비가 내리는 가운데 전몰자에 대한 헌화식이 진행됐습니다. 첫 소식 박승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국 재향 군인의 날, Veterans Day인 11일 워싱턴 DC 베트남전 기념공원에서 베트남 참전 미군 전사자 추모 행사가 열렸습니다. 로이드 오스틴 미국 국방장관은 추도사에서 58,260여 전사자의 이름이 새겨진 기념비 앞에 서면 그들이 아직 우리와 함께 살아있음을 느낀다면서 미국과 동맹국들 간의 철통 같은 관계를 강조했습니다.
That they leave for future generations. And it is fitting that we should gather here funding under the ocean. That devotion gives life to the ironclad commitments that we make to our allies and to our promises to the American people that we will always protect this country and we will always defend this democracy.
맞은편 한국전쟁 기념공원에서는 오후 3시부터 한국전쟁 전사자에 대한 헌화식이 열렸습니다. 행사 내내 쏟아진 장대비 속에서 70여 참전용사 유족과 동료들, 조태용 주미대사, 메릴랜드주 퍼스트레이디인 유미 호건 주지사 부인 등이 참석해 자리를 지켰습니다. 행사를 주관한 한국전 참전용사 추모재단의 버니 샴포 전 주한 미 8군 사령관은 한국전쟁 추모의 벽 건립 후 처음 맞이한 재향 군인의 날이라 더욱 뜻깊다며 한국에서 복무한 군인들에게 존경을 표했습니다.
They changed history for the Korean people and enriched Korean lives. That is the legacy of those who served in Korea. These warriors and millions of others changed history for the Korean people and enriched American lives.
미군 한국전쟁 참전용사회장은 현재 생존 중인 참전용사들이 고령과 궂은 날씨 등으로 인해 많이 참석하지 못했지만 그들의 유산을 이어가겠다고 말했습니다.
We're here to carry on the legacy of those who sacrificed their lives for Korea and America. We will carry on their legacy for ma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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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y decades.
조태용 주미 한국대사는 과거는 물론 지금 현재까지도 한국에서 봉사한 모든 미국 장병 여러분과 그 가족들의 희생에 감사드린다며 동맹국 대표로서 경의를 표했습니다. 쏟아지는 빗속에서 헌화식을 지켜본 참석자들은 행사 후 지난 7월 공개된 한국전쟁 추모의 벽을 둘러보며 이곳에 새겨진 4만 3천여 참전용사들의 넋을 기렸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미국 하원에서 의원 39명이 한국전쟁 참전 용사들과 주한미군 복무 장병들의 공헌을 기리는 결의안을 초당적으로 발의했습니다. 플로리다주의 로이스 프랭클 의원이 대표 발의한 이 결의안은 10일 하원 보훈위원회에 제출됐고 민주주의와 자유수호를 위해 헌신한 참전 용사들의 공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의안은 1950년 6월 25일 북한이 약 13만 5천 명의 병력을 이끌고 한국을 침략해 전쟁을 일으켰다는 역사적 사실을 강조하면서 이에 대응해 180만 명에 달하는 미군 병력이 한반도의 자유와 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한국군과 유엔군 사령부 산하 20개 동맹국과 함께 참전했다고 밝혔습니다. 결의안은 그러나 한국전쟁은 많은 미국인에게 잊혀진 전쟁이 됐으며 많은 한국전쟁 참전 용사들은 1차 또 2차 세계대전의 영웅들을 반겼던 팡파르 없이 고국으로 돌아왔다면서 그러나 이들은 한국전쟁과 전후 민주주의, 자유를 수호하는 명예로운 복무로 모든 미국인들에게 인정받을 자격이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신압록강대교의 북한 쪽 도로에서 대규모 공사가 확인된 가운데 도로 인근에 자리한 건물 부지에서도 활발한 움직임이 관측됐습니다. 건물의 정확한 용도는 알 수 없지만 도로와 함께 공사가 진행돼 수년째 미뤄진 신압록강대교의 개통과 연관된 것인지 주목됩니다. 함지하 기자입니다.
북한 신압록강 대교와 연결된 북한 쪽 도로 일대를 촬영한 플래닛랩스의 위성사진입니다. 신압록강 대교의 남단에서 신의주 쪽 방향으로 약 3km, 신압록강 대교 북한 쪽 도로 끝지점을 기준으로는 다리 방향 약 800m 지점에 위치한 한 부지에 가로 55m, 세로 25m 크기의 3층 건물 등 건물 3개가 보입니다. 이 건물은 지난해 말부터 공사가 시작돼 올해 초 건물의 형태가 만들어진 이후 줄곧 방치돼 왔는데 최근 건물 주변 부지 도로가 포장되는 등 변화가 포착됐습니다. 실제로 지난 8월 이 부지를 촬영한 위성사진에는 건물 주변이 흙바닥으로 둘러싸여 있지만 9월 11일자 위성사진에서는 중심부 건물 2개 동 동남쪽 지대에 포장도로가 만들어지고 19일에는 도로 형태가 좀 더 뚜렷해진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또 10월 4일엔 도로 포장이 이뤄진 반대편, 즉 건물의 북서쪽 지대에 직선 형태의 길이 만들어졌습니다. 이 일대에 이런 변화가 생기는 동안 신압록강 대교로 향하는 주 도로와 연결되는 길목도 좀 더 반듯하게 정돈됐습니다. 현재 건물의 정확한 용도가 무엇인지는 파악되지 않습니다. 다만 단둥 방향 도로변에 위치해 있다는 사실이 신의주에서 단둥으로 향하는 차량이 정차하는 세관이거나 국경 출입소 또는 이 일대를 관리하는 북한 측 사무소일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앞서 VOA는 신압록강대교의 북한 쪽 다리 끝부분과 연결된 약 4.5km 도로 전 구간에서 대대적인 공사가 진행되고 있다고 보도했었는데 현재 이 도로 곳곳은 여전히 덮개가 덮여 있어 공사가 계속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도로 공사에 이어 인근 건물 부지에 추가 움직임이 포착되면서 신압록강대교의 개통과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주목됩니다. 앞서 북한과 중국은 2014년 신압록강대교를 완공했지만 8년이 지난 현재까지 개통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일부 언론은 2019년 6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평양을 방문했을 당시 김정은 위원장과 신압록강대교 개통에 합의했다고 보도한 바 있습니다. 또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끝난 지난 2월 말 신압록강대교 개통식을 거행할 것이라는 보도도 나왔는데 8개월이 지난 현재까지 개통 소식은 들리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신의주와 단둥 사이에는 조중우이교가 놓여 있습니다. 신압록강대교에서 북쪽으로 약 8km 지점에 자리한 조중우이교는 1차선 철길과 1차선 도로만이 깔려 통행에 제약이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반면에 신압록강대교는 왕복 4차선으로 만들어져 이전보다 더 많은 물자 운송이 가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중국 정부가 최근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에 지난 7월과 8월 북한에 공급한 정제유 양을 보고했습니다. 대북제재위원회 홈페이지에 갱신된 중국의 7월 정제유 공급량은 238.62톤, 약 1987.7배럴로 표시됐고 8월엔 2388.01톤, 19,892배럴로 집계됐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7월과 8월 정제유 공급분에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윤활유와 아스팔트 재료인 석유 역청 등 모두 비연료 제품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앞서 북한에 유류를 수출해온 또 다른 나라인 러시아는 올해 1월부터 9월까지 대북 정제유 공급량을 0으로 보고 있습니다. 북한의 유일한 유류 공급 국가인 중국과 러시아 모두 올해 북한의 연료성 유류 공급을 전혀 하지 않았다는 의미인데, 따라서 현재 북한에 유입되는 유류 제품이 모두 밀수 등 불법적인 경로를 거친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 외교부는 11일 박진 외교부 장관이 방한한 필리포 그란디 유엔 난민 최고대표를 만나 탈북 난민 보호에 관해 논의했는지를 묻는 VOA의 질문에 확인할 게 없다면서도 유엔 난민기구와 난민 보호를 위해 협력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한국 정부는 중국 내 탈북민들이 본인의 의사에 반해 강제 북송되지 않고 희망하는 곳을 안전하고 또 신속하게 갈 수 있도록 다양한 계기에 중국 측에 우리의 우려를 전달하고 협조를 요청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中央总 书记习近 平在主持学习时强调，实现碳达峰、碳中和，
또 한국 정부는 북한 이탈 주민 보호 및 정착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 보호 희망 의사를 표한 탈북민들이 한국행을 희망하는 경우 전원 수용한다는 일관된 원칙으로 탈북민 보호와 지원을 제공하고 있고, 다만 탈북민 업무의 특성과 관련 국과의 관계 등을 고려해 구체적인 내용은 대외에 공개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Routes are always changing. A rock is winding, and their challenges to resolve. Finally, the group is ready to begin the last leg of their journey.
앞서 외교부는 보도자료를 통해 박진 장관이 10일 한국을 방문한 필리포 그란디 유엔 난민 최고대표와 면담을 갖고 세계 난민 동향과 협력 증진 방안에 대해 의견을 교환했다고 밝혔지만 탈북민에 관해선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미국 국방부는 한국이 미국과 우크라이나에 갈 155mm 포탄 계약 논의를 했다는 최근 미국 월스트리트저널 보도와 관련해 한국 측과 탄약 판매를 논의했다면서도 정기적인 거래라고 밝혔습니다. 마틴 메이너스 국방부 대변인은 11일 최근 보도와 관련해 한국 정부가 우크라이나 지원을 위한 포탄을 미국에 판매하기로 했는지를 묻는 VOA의 질문에 한국은 세계적인 방위산업을 보유하고 있고 미국 등 동맹과 우방국들에 정기적으로 무기를 판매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그러면서 보도된 것처럼 미국 정부는 한국의 비정부 방위산업체가 미국에 탄약을 판매할 가능성을 논의해왔다면서 장비의 판매나 이전 가능성은 한반도에서 미군과 또 한국군의 대비태세를 감안해 면밀히 평가되며 미국의 방어태세나 지역에서의 위협에 대한 대응태세를 훼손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우리는 생산 능력이나 재고에 관한 구체적인 숫자나 일정을 논의하진 않는다면서 전 세계 동맹, 파트너들처럼 정부와도 우크라이나를 더 잘 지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정기적으로 대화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한국 국방부는 입장문을 통해 미국 내 부족해진 155mm 탄약 재고량을 보충하기 위해 미국과 우리 업체 간 탄약 수출 협의가 진행 중이며 이는 미국을 최종 사용자로 한다는 전제하에서 진행되고 있고 우크라이나에 살상 무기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정부 방침에는 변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